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국민 배우 김혜자의 연기와 인생에 대한 책이 나왔네요. 김혜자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조회수가 2건이었습니다. 배우 김혜자가 자신의 연기 인생을 기록한 에세이 생애 감사회를 출간했다. 6살 첫 연극 기억까지 떠올렸으니 약 75년 배우 생활을 되돌아본 셈이다. 지난 2004년 첫 에세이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이후 18년 만에 새 책입니다. 개미 지분 제값 받을 길 열려 PE 대주주 상장사 매력이 쑥 올라갔네요. 양지혜 기자고요. 조회수 2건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최대주주 지분율을 25에서 50%에 해당하는 종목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최 연구원은 지적했다. 그는 이번 제도는 최대주주 지분 50% 이상 거래에는 적용되지 않아 최대주주 지분 25에서 50% 범위 기업 중 M&A가 성사되는 경우 소수주주가 그 혜택을 공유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했다. 유안타증권은 감신 종목으로 휴젤, 하나투어, 한샘 등을 꼽았다. 22일 기준 휴젤은 아프로디테 애퀴지션 홀딩스가 43.2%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하나투어는 하모니아 1호 유한회사가 16.7%를, 한샘의 경우 하임 유한회사가 27.7%의 지분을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350억 원의 헬릭스미스 인수, 소액주주 분쟁 정리할 거라고 하네요. 이것도 조회수가 2건이네요. 조회수 2건인 게 꽤 많았네요. 이재명 기자고요. 22일 카나리아 바이오 지주사격인 카나리아 바이오 M은 헬릭스미스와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으로 보통주를 새로 발행해 신주 인수인이 최대 주주가 되는 경영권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헬릭스미스는 주당 11,780원에 297만 1,137주, 약 350억 원 규모의 신주를 발행하고 키나리 바이오엠이 이를 인수합니다. 키나리 바이오엠은 인수금액 중 300억 원은 연결기업인 세종메디칼의 전환사채로 헬릭스미스에 납입하게 됩니다. 폭락장 이겨낸 헤지펀드 연 18% 고수익 채광펀드, 네. 블래시 자산운용 백지윤, 이분이 원래 슈퍼 개미였나 보네요. 미래에셋 머스크 스페이스X에 930억 원 더 태웁니다. 공격적이네요. 가장 오래된 국제금융기구 BIS의 면면은, 이 책이 한번 읽어보고 싶어 했네요. 그 뼈 때리는 부동산이라는 책도 있었어요. 20대엔 게임 중독, 지금은 152만 유튜버. 네, 김 작가 아시죠? 웨이브 해외 사업 키우다 미주 OTT 코코아 인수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스틴 비버 노래 2억 달러에 매각 협상하고 있습니다.
금호석유화학 3세 경영 본격화 박준경 사장 승진했습니다. 금호석유는 알파균의 포트폴리오에도 있죠. 금호석유 우선주죠. 주식 매각 부담던 삼성생명 회계기준 충돌 우려 되고 있네요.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